진천 화랑정 활 쏘는 곳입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김유신 장군 태령산도 있고요. 연보정, 국궁장, 활 쏘는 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으로 한 500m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은 진천의 국궁장 활 쏘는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진천에는 화랑정이라는 곳이랑 진안군 국궁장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소개할 곳은 화랑정을 소개합니다.
여기 활 쏘는 국궁장 정면입니다.
이곳은 제가 소개할 곳인데요. 이곳은 신라시대의 김유신 장군의 탄생지이자 태령성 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경을 소개하겠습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는 활과 화살을 이용한 경기인 국궁을 행해왔으며 현대에 이르러 스포츠로 발전하여 양궁과 다른 경기 방식으로 전국 체육대회 종목으로 채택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지.
화랑정은 진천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국궁장으로 놀러 오세요.
진천의 국궁 역사는 흥덕왕 10년에 김유신 장군의 탄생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유신은 신라의 무신으로 화랑정은 그의 탄생지이자 장군의 태를 묻은 곳입니다. 이곳은 태령산 자락에 위치하여 예로부터 우리나라에서는 활과 화살을 이용한 경기인 국궁을 행해왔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스포츠로 발전하여 양궁과는 다른 경기 방식으로 전국체 대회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또한 진천에는 다양한 주요 역사 인물들이 있습니다. 김유신, 송인, 이면, 최유경, 김덕승, 정철, 이영남, 신팔균, 조명희 선생님 등이 있습니다. 화랑정에서 국궁 체험할 수 있습니다. 화랑정에는 김유신 장군의 탄생지로 알려졌으며 국궁장에서 전통 무예를 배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는 국궁 체험을 할 수 있으며 시간은 12시부터 15시까지입니다. 선착순으로 현장 발매되니 체험하신 분들은 번호 확인 후 체험 시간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국궁은 정신 집중과 몸매 유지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라고 합니다. 화랑정에서는 국궁을 배울 수 있는 강사가 있습니다. 화랑정은 신라시대 김유신 장군 탄생지로 알려졌으며 국궁장에서 전통무예를 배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국궁 시 체험 시 필요한 준비물은요. 장갑 활을 쏠 때 손목에 생기는 압력을 완화하기에 착용합니다. 운동화, 편한 신발, 활 쏘기 할 때 편안한 신발이 필요합니다. 양말은 편안한 차갈의 양말 준비하시고 또 개인 보호 물병, 수분을 충분히 위해 물병을 가져오십시오. 국궁장에서 활과 화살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준비해야 할 장비는 이와 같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또 활 쏘는 장면을 감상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결과도 확인하겠습니다. 준비자세, 활을 들어 아래쪽이 배꼽 밑 단전에 오도록 올려둔다. 두 번째, 활을 양동이 이듯 머리에 들었다가 이마 앞으로 내린다. 이때 흉통을 최대한 넓게 쓸 수 있도록 가슴을 활짝 열어둔다. 세 번째, 밀며 당기기. 활을 잡은 손을 앞으로 밀어주고 시 잡은 손은 뒤로 당겨준다. 그 다음에 만장, 활과 시를 최대한 밀고 당긴 상태로 밀어주고 시 잡은 손은 뒤로 당겨준다. 활과 시를 최대한 밀고 당긴 상태, 가슴을 최대한 열린 상태에서 만짝 상태에서 5초간 버티기를 계속한다.
날씨
시를 당길 때에는 손목의 힘보다 팔과 어깨 등 부분에 있는 큰 근육을 힘써 써야 한다. 국궁이 전신 운동이라고 하는 이유를 온몸으로 깨달았다. 제일 가벼운 활을 당기는 건데도 어깨, 허리, 다리가 후들거렸다. 실제로 나는 상체 근육이 없어도 너무 없어 당길 때마다 몸을 비틀거리는 것 같았다. 그만 당기고 싶다. 활을 너무 힘주어 잡고 있다 보면 방아쇠 증후군이 생길 수 있다고 하셨다. 실제로 활 쏘다가 몸 어딘가에 무리가 와서 그만두시는 분이 꽤 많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나도 모르는 새 힘이 잔뜩 뜨고 있었습니다. 만만치 않은 힘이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도 힘들고 어렵지만
활 쏘는 매력이 어떤 거예요?
마음의 심신을 단련하고 체력을 보강하고 하여튼 레저를 즐기고 뭐 여러 가지 즐기는 쪽도 있고 마음을 수련하는 이러한 그 운동입니다.
네. 스트레스 많이 풀리세요?
네, 스트레스가 없죠.
네. 사장님은 어떠세요?
말씀 다 하시죠.
네? 그래도 어떠세요?
뭐 스트레스 풀기는 저한테는 딱 맞는 운동이에요. 뭐 제가 뭐 구기 종목이나 이런 건 싫어하고
이건 운동,
일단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다스리면서 심신도 단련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볼 수 있죠.
평상시에도 여성분들도 많으세요?
예, 저희들 한 나오시는 분들 한 5분, 6분 정도 되세요.
감사합니다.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이 앞에 이게 떨어진 거는요, 과녁을 맞춘 거예요.
마친 거, 아.
맞아서 이렇게 튀는 거예요.
이 국궁 하는데 재밌으세요? 예?
재밌죠?
예?
재밌죠?
네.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운동도 되고.
<laughs>
어떤 소리? 국궁 속에?
예.
글쎄.
그럼, 온 국민이 접할 수 있는 국궁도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화살 다 좋습니다.
5개 찾았어요.
네, 5개 찾았어요. 네.
5개 샀거든요.
네. 5개 샀는데 5개 다 찾았어요. 네, 몇 개 맞힌 거예요?
오늘 하나 맞췄어요. 조금 아까.
하나 맞췄어요. 네. 사장님은 몇 개 맞히셨어요?
두 개요.
2개. 네. 사장님은 몇 개 맞히셨어요?
맞추려고 쏘는 건 아닙니다.
<laughs>
두 개 맞았어요.
네. 저도 오니까 공기도 상쾌하고 바람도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세요. 진천군에 요 국궁장이 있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초대합니다. 한번 화이팅. 사장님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laughs>
화이팅!
진천군 화이팅!
진천군 화이팅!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도 진천군 오면 이 국궁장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여기 활 쏘는 국궁장 정면입니다. 전경을 소개하겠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지요. 국궁장으로 놀러 오세요.